안녕하세요. 가봄TV입니다. 오늘은 평창동 고급 타운하우스 오보에힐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이 높은 나무피리라는 뜻의 프랑스어 hautbois에서 유래한 목관악기 오보에와 언덕을 뜻하는 힐스의 합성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세대는 3블럭에 위치한 매물이며 단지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 보안이 뛰어나고 세대 내부에 소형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편리한 주거환경을 제공하는 평창동 오보에힐스입니다. 지하 1개 층, 지상 2개 층 구성으로 침실 3개, 욕실 4개, 정원, 데크, 2, 3층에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북악산과 인왕산의 3조망이 돋보이며 세계적인 건축가 이타미 준의 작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1층 공간은 마스터룸, 서재, 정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이 마스터룸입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 올라오면 첫 번째로 침실이 있습니다. 침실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아주 끝내주네요.
2층에는 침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망이 모두 북한산 조망권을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3층에는 거실과 주방과 다이닝룸이 위치해 있습니다. 모던한 화이트 톤으로 꾸며진 거실의 인테리어가 아주 돋보입니다. 거실에서는 테라스 쪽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테라스에서 바라보시는 평창동의 아름다운 전망이 정말 끝내줍니다. 단지 안에는 파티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sunken 정원과 소공원이 있어서 입주민들의 만족감을 높여주는 완벽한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그럼 세대 내 엘리베이터를 한번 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평창동 오보에힐스의 부대시설입니다. 부대시설에는 관리사무실, 커뮤니티 센터가 있습니다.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관악기의 선율처럼 자연, 사람, 집의 조화를 추구하는 건축가 이타미준의 철학을 담고 있는 자연 친화적 주거공간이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주차장입니다. 세대 전용으로 되실 수 있는 공간이 2대 있으며 게스트 주차장은 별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보에힐스는 총 4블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블럭 2세대, 2블럭 5세대, 3블럭 8세대, 4블럭 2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평창동 오보에힐스의 외관 또한 예술 작품 같습니다. 해당 집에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가봄TV에 연락주세요. 오늘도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